당신도 오늘부터 토템이 되신다면 기본 10% 수익률 아주 대단하지 않습니까? 어떤 사람도 이런 거 못해요. <laughs> 오직 연두만! 저한테 투자하시면은 고승일의 이제 투자가가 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프 변동폭이 크면은 오히려 안 보는 게 좋을 수 있어.
주식 확인하는 내 모습 보는 거 같다.
계속 보고 있으면 주식이 쫙쫙 떨어지면 빡치잖아.
물론 항상 내 차트는 파란색이지만
그럴 바에는 자고 일어나서 주식이 떨어져 있다. 다시 자고 일어나. 자고 일어나서 더 떨어져 있다. 자고 일어나. 언젠간 오르겠지란 마인드로 계속 자고 일어났다 자고 일어났다 이걸 반복을 해서 오를 때 파는 게 이게 수면 매매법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주식 산다. 부자 될 거야. 게임에서도 겁나 부자 될 거야. 비킨돈 떡락했는데 지금? 왜 이렇게 됐냐 여기? 비트코인이요? 떡락했을 때 우리 빼고 아무도 안 사는 것 같은데? 몰빵. 나 지금 이거 다 몰빵 샀는데? 오케이, 내려갔어. 꿀잠. 첫 저장이에요, 여러분. GTA 하면서 한 3일 하면서 첫 저장이야. 주식이 올랐나 봐볼까? 헛! 헛! 16%! 또 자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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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<laughs> 이야! 오를 때까지 잠만 쳐자는 게 일상이야. 이야, 미쳤다. 수면매매법. <laughs> 딱 자고 일어나면 어느 순간은 올라가 있습니다. 여러분 봐봐요. 여러분, 저는 이 놀라운 방법을 제가 실현시켰죠. <laughs> 보세요. 보세요. 25%나 올랐습니다. 연두한테 투자하세요. 오직 연두만.
그렇게 수면 매매법 하다가 리플 4800에 묶여있다.
<laughs> 울지마! 아! 야, 4,800 언제 어떡하냐?
뭐.
<laughs> 저건 어쩔 수 없겠다. 언젠가 한 번쯤 다시 불지 않을까. 그냥 내비두세요. 슬프다, 야. 거들어나 봅시다. <gasps> 30%! 야, 자꾸 일어났는데 벌써 2%나 떡상했어. 진짜 수면 매매법 됐다. 주식이 오른다. 난 이제 부자야. 36%야. <laughs> 아니, 지금 좀만 오를 때까지. 더 자자. <laughs> 자고 일어나면은 막 주식이 막 계속 올라가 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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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<gasps> 우와, 53%야. 난 이제 부자라고. <laughs> 예! 예! <laughs> 또 자자. 여러분, 수면 매매법은 존재합니다. 여러분도 당장 주무세요. 여러분, 당장 주무세요.
와! 부자야 나는. 얼마나 오를까? 야! 63%. 63%. 여러분 미쳤어요. 아주 아주 미쳤어요. <laughs> 제가 200%까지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아니야. 기다려봐. 부자다 부자. 야! 83%! <laughs> 이야! 83%야 얘들아. 이 지금 요새 이제 100%를 꽉 채우고 해야 될지. 아니야. 하루만 더 자볼까? 하루만 더 자볼까? 아니야. 아니, 수면은 언제나 위대해요, 여러분. 여기서 한 번 더 꿀잠 자면은 진짜
연두쿤 참 돈 쉽게 번다. 난 폐지 주워서 돈 안 돼.
여기로 오세요. 연두한테 투자하세요. 저한테 투자하시면 당신의 폐지도 비브라늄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꿀잠. 아, 왜? 뭐 똥락이야. 아니야. 자, 올랐으면 어쩔래? 올랐으면 어쩔래? 야! 98%! <laughs> 와! 100% 성공신화 갑시다 여러분. 하루만 여러분 꿀잠신께서 저희와 함께 하십니다. 여러분 꿀잠신께서 저희와 함께 하십니다. 여기서 한 번만 더 자면은 저희 100%의 성공신화 금융계 <laughs> 한릭의 길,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. <laughs> 아니야, 한 100% 딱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여러분. <laughs> 자, 봅시다. 제발. 자, 슬슬 재미없다고. 난 겁나 재밌는데. <laughs> 자! 와! <laughs> 예! 와! 난 이제 부자야!
말도 안 된다고!
<laughs> 뭐 노잼이야, 뭐 이악 물고 노잼이라고 다니. <laughs> 님들 주식도 이렇게 놔야지. 이러다가 이제 떨어지겠어요? 어? 또 가자. 아주 행복하구만. <gasps> 야, 136!
내 비트코인도 한때 이랬어.
<laughs> 우와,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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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우와, 가즈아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이제 팔게. 팔아야 돼. 148이었는데 134로 줄었어. 팔아야 돼. 지금이야, 지금 팔아야 돼. 지금 모두 팔아야 돼, 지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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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야, 게이트. 좀 좋아요. 일단은 평생 벌 거 다 벌었다, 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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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빨리 다른 형님들한테도 알려줘, 빨리. 주식. 이 주식으로 새 인생 새 출발하자야. 이 돈으로. 아, 잠깐 떨어지고 있어. 점점 떨어지고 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빨리 127%. 아니야, 트레버가 진짜입니다, 여러분. 트레버가 진짜 백이에요. 아이씨, 지금 너 이럴 때가 아니야! 안 돼, 주식 팔아야 돼, 주식! 지금 더 급한 게 있어. 아, 왜 이렇게 돈이 없어? 프랭클린만 대박 나는데? 계속 오면은 떨어질 거야. 떨어질 거야. 계속 그러면 떨어질 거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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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아!